이 테이블에서 이 도장이 굉장히 중요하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폴딩형 IGT 테이블은 뭐 고가형도 있고 또 저가형들도 있지만 저가형 업체들은 대부분 이 도장을 일반 도장으로 좀 코스트를 낮추는 경향이 있었죠. 그런데 레드스노우에서 <laughs> 아, 우리도 분체 도장 할래 하고 분체 도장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가격을 최소한으로 인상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놀랍죠. 요 분체 도장된 IGT 테이블의 가격이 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삼십만 원 가까이 되는, 어, IGT 테이블에 비해서 가격이 거의 한 절반 가격으로 떨어뜨린 거죠. 그런데 도장도 분체 도장이죠. 게다가 유닛도 사 점 오 유닛이 아니라 오 유닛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프 유닛이 열 개가 들어가는 구성입니다. 그러니까 뭐 구성도 좋죠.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 구매하신 분들이 이제 후기를 쭉 달아주시잖아요. 그 후기를 보면 저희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제품 중에서 구매 만족도가 제일 높습니다. <laughs> 이 구매 후기 점수가 오 점 만점에 거의 사 점 구 점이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캠스캠핑입니다. 아, 오늘은 레드스노우의 신형 분체 도장 IGT 테이블 입고 소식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아, 참 이게 뭐라고 매니저님, 그죠? <laughs> 이거 인기 엄청 많죠? <laughs> 얘를 우리가 사전 예약을 한다라고 영상을 올렸던 게 오월 십삼일이에요. 그리고 유월 십일일까지 사전 예약을 받고 저희가 다 발송드렸거든요. 요 신형 사전 예약하신 분만 또 한 이백 분 가까이 됐죠. 그리고, 어, 신형 전에 구형 버전도 저희가 거의 한 이백오십 대 정도 판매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캠스캠핑 지금 스토어에서 요 판매 대수 보면은 거의 한 사백 대 이상 훌쩍 넘겨서 판매가 됐습니다. 그만큼 엄청 판매한 거죠. 어, 근데 문제가 있었죠. 얘 사전 예약하신 분들한테 다 보내드리니까 정작 우리 매장에 <laughs> 재고가 없는 거예요, 또. 그럼 또 이거 영상 보시고 막 매장에서 직접 보고 사시겠다고 방문을 해주시는데 재고가 없으니까 판매를 못했죠. 그런데 드디어 입고가 됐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제품입니다. 얘가 이제 신형 분체 도장 제품이고, 요 앞에 보이시는 블랙 색상은 구형 일반 도장 제품이에요. 그럼 이 두 개의 차이가 뭐가 있느냐 과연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 둘 다 펼쳐봤습니다. 이 테이블에서 이 도장이 굉장히 중요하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폴딩형 IGT 테이블은 뭐 고가형도 있고 또 저가형들도 있지만 저가형 업체들은 대부분 이 도장을 일반 도장으로 좀 코스트를 낮추는 경향이 있었죠. 그런데 레드스노우에서 <laughs> 아, 우리도 분체 도장 할래 하고 분체 도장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가격을 최소한으로 인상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놀랍죠. 요 분체 도장된 IGT 테이블의 가격이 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삼십만 원 가까이 되는, 어, IGT 테이블에 비해서 가격이 거의 한 절반 가격으로 떨어뜨린 거죠. 그런데 도장도 분체 도장이죠. 게다가 유닛도 사 점 오 유닛이 아니라 오 유닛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프 유닛이 열 개가 들어가는 구성입니다. 그러니까 뭐 구성도 좋죠. 그래서 저희 매장에서 구매하신 분들이 이제 후기를 쭉 달아주시잖아요. 그 후기를 보면 저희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제품 중에서 구매 만족도가 제일 높습니다. <laughs> 이 구매 후기 점수가 오 점 만점에 거의 사 점 구 점이에요. 그러니까 사 점 팔칠 점인가 그렇거든요. 한번 쭉 보세요. 죄다 오 점입니다. 그 정도로 구매하신 분들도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요 도장의 차이는 뭐냐면 이 카메라에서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분체 도장은 살짝 이렇게 까끌까끌한 느낌이 나요. 대신에 일반 도장은 매끈합니다. 이렇게. 저희 여기 일반 도장 제품을 전시를 해놨었는데 여기저기 스크래치가 좀 많죠. 뭐 이런 데도 있고요. 그죠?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일반 도장 같은 경우는 지문도 많이 남고 좀 내구성이라든지 스크래치에 좀 취약한 게 사실입니다. 그만큼 코스트를 낮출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요. 하지만 분체 도장은 스크래치 굉장히 강해요. 당연히 코스트가 올라가죠. 그래서 기존의 구형이 십삼만 구천 원, 십사만 구천 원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 얘는 만 원 올랐어요. 그래서 십오만 구천 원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이 가격도 굉장히 대단하죠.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하도 제가 말씀을 드려서 <laughs> 다들 이제 아실 거예요. 첫 번째가 이 폴딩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기 반 딱 접혀가지고 폴딩이 되기 때문에 접었을 때 우리 크기가 요만해요, 요만해. 이거 육십사 센티미터밖에 안 돼. <laughs> 되게 작아요. 그리고 무게도 칠 점 팔 킬로그램, 가방 포함입니다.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우리 캠핑할 때 이 짐 부피를 제일 많이 차지하는 게 테이블이거든요. 일반적으로 폴딩이 안 되니까. IGT테이블 같은 경우는 이만한 가방이잖아요. 근데 얘는 반이 접히니까 방금 전에 보셨다시피 육십사 센티미터의 굉장히 컴팩트한 부피도 자랑하지만 무게도 칠 점 팔 킬로그램밖에 안 나갑니다. 그래서 일단 인기 많은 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얘가 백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십 유닛이에요, 십 유닛. 그러니까 좀 사이즈가 일반 아이지티보다 커요. 영 점 오 유닛이 크거든요. 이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뭐 사 인 가족 좀 넉넉하게 쓰시고 싶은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셨어요. 그리고 폭은 오십칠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높이는 요 앞에 최저 높이가 사십이 센티미터, 뒤쪽에 최고로 올렸을 때가 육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 높이도 팔 단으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서든 내 높이에 맞춰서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뿐만 아니라 아이지티의 강점이 뭐예요? 여러 가지 유닛을 조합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유닛을 조합했을 때 얘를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거 그냥 가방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테이블의 폭이 확장이 되죠. 어, 이 광폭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오십칠 센티미터였던 폭이 이제 칠십 센티미터가 넘어가 버려요. 이러니까 사람들이 열광하는 겁니다. 기본 유닛들이 다 하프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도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이 확장하기 위해서 별도의 하프 유닛을 구입할 필요가 없거든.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가 겹쳐서 고객님들이 그렇게 뭐 사전예약만 열리면 막 사셨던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거, 이제 사이드에 확장을 하게 되는데 요 one unit들의 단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매장에서도 이거 지금 전시된 제품도 단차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차 있죠? 네. 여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 뒤편에도 있습니다. 심지어 구형 버전에도 있어요. <laughs> 자, 이 단차는 얘 구조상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각각의 one unit들이 이 슬라이드 레일을 따라서 이렇게 장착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면서 뭐 힘을 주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처음에 새 제품이라 하더라도 미세한 각도에 따라서 단차가 조금씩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레드스노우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확장되는 더 고가의 막 사십만 원, 오십만 원 테이블에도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단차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예민하신 분들은 구매 전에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유닛들을 조합할 수 있도록 레드스노우에서 다양한 또 유닛들을 출시를 했는데, 이 IGT 구매하면서 제일 많이 팔렸던 게 매니저님 뭐예요? <laughs> 화롯대죠, 화롯대. 이거, 이거, 이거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사시나 했는데 이게 있으면 너무 좋은 거지. 캠핑할 때 기분을 제대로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콜이나 숯 여기다 딱 넣으시고 고기 바로 직화로 구워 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후기를 남겨주셨는데, 야, 삼겹살의 맛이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후기를 올려주셨어. 여기다 직화로 구우니까 그런 거죠. 얘는 one action이에요, one action. 그냥 짠하면 이거 하도 많이 보여서 이제 다들 아실걸요? 보세요. <laughs> 끝내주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딱 보관하는 거지. 보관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파우치도 가방도 있어요. 여기다 쏙 넣어서 가시면 돼. 그리고 사용하실 때는 어, 오늘 고기 한번 구울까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숯 넣고 이제 직화 구우시면 돼요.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여기다가 알루미늄 깔고 구우시면 뒷정리도 굉장히 간편합니다. 레드스노우 제품답게 가성비가 또 미쳤습니다. 삼만 오천 원이에요. 끝내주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파우치도 포함된 구성. 근데 이제 정작 여기다가 막 모닥불처럼 막 장작 넣고 지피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작의 화력이 워낙 세기 때문에 이 화롯대 변형이 올 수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테이블의 변형도 올 수 있으니까 요 IGT 화롯대는 차콜용, 숯용으로 직화구이 하실 때만 좀 사용을 하자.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두 번째로 출시가 된 게 얘도 요즘에 엄청 많이 나가요. 우리가 캠핑할 때 항상 뭔가 짐이 많으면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게 되잖아. 근데 바스켓이에요, 바스켓. 심지어 스텐 바스켓이야. 얘도 one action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딱 접혀요. 끝내주죠. 어, 그러면 얘도 파우치가 역시 있습니다. 여기다 딱 넣어가지고 갖고 가시면 돼요. 그러면 테이블 부피가 워낙 적기 때문에 화롯대 요거 바스켓 같이 갖고 가셔도 얼마 부피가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사용하실 때는 이제 이렇게 해서 딱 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거시면 되는 거죠. 일반적인 스텐 바스켓하고 다르게 여기 좀 비춰주시겠어요? 이 스텐의 두께가 꽤 두꺼워요. 튼튼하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 한 번 더 댔잖아, 가운데. 다른 데들은 이렇게 가운데 없는 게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무거운 거 올려놨을 때 변형이 오는데 얘는 여기 가운데도 하나 더 댔어. 꼼꼼하게 잘 만들었죠. 근데 이 가격이 얼마? 놀라지 마세요. 이만 삼천 원. <laughs> 이만 삼천 원. 그 화롯대랑 얘 바스켓 같이 구매해도 얼마야? 오만 팔천 원이면 구매하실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가성비가 끝내주죠. 그게 레드스노우의 매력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많이 구매하셨던 거, 예, 플레이트 버너죠. 플레이트 버너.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빌트인 되는 걸 되게 좋아하시나 봐. <laughs> 그러니까 IGT 테이블만 구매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같이 구매하시더라고. 그중에서 얘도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는데 얘는 가스웨어의 넘버 식스 세라믹 all black입니다. 색상은 블랙과 실버 버전이 있고요. 블랙 버전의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화력이 이제 이천칠백 칼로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화력이 좀 세죠. 그러면 여기다 이제 찌개 끓이고 여기다 고기 구우면서 여기서 이제 필요한 거 꺼내면서 캠핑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림 나온다, 그죠? <laughs> 자, 그리고 또 많이 구매하셨던 거. 짜잔!
아크릴 원유리 상판이에요. 얘는 투명 버전하고 불투명 버전이 있는데 이 가성비가 얘도 미쳤죠. 불투명 버전이 삼만 칠천 원이에요. 그리고 투명 버전은 삼만 육천 원. 그런데 놀랍게도 이 삼만 육천 원, 삼만 칠천 원 구성 안에 <laughs> 얘가 있다, 삼각대가. 야, 어디 가서 이 삼각대만 살라 그래도 한 이만 원은 줘야겠다, 그치? <laughs> 근데 이렇게 된 구성으로 삼만 육천 원, 삼만 칠천 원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 얘의 특징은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감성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한번 켜볼까요? 이렇게 밤에 보면 끝내줍니다. 그냥 바로 그냥 하이볼 꺼내야 되는 거예요. 투명도 켜볼게요. 이렇게. 짜잔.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랜턴은 저 일전에 저희가 골제로 랜턴을 안내드렸었는데 카고 컨테이너의 에어라이트 신형입니다. 예, 노바터리 딱 맞아요. 골제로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거든. 그럼 이렇게 해놓으면 밤에 이제 여기다가 하이볼 한 잔 딱 하시면서, 아니면 옆에 사이드 테이블로 이렇게 쓸 때는 삼각대를 활용하시면 높이 조절이 또 됩니다. 이렇게 싹 내려가잖아. 여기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서 싹 붙여놓으면, 예, 또 사이드 테이블 쓸 수도 있고, 이거를 어떤 분은 집에서 거실에 불 꺼놓고 <laughs> 혼자서 이걸 쫙 펼쳐놔가지고 여기다가 양주 드신다고 <laughs> 후기를 또 올려주신 분도 있어요. 그 정도로 여러분들의 캠핑 감성을 한껏 올려줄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레드스노우의 요 원유닛 아크릴 상판, 얘는 투명 색깔은 삼만 육천 원, 그리고 불투명은 삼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역시 이렇게 고급진 파우치가 기본 구성이에요. 그러니까 요 아크릴 여기다 싹 넣으시면 스크래치 없이 갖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 삼각대 파우치는 따로 제공하지 않으니까 삼각대는 별도로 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녀석이 들어있죠. 예, 얘는 뭐냐면 부앤오프의 강염 버너입니다. IGT 버너죠. 얘의 가장 큰 특징은 화력이에요. 화력. 팔천 킬로칼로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가스웨어 제품보다 한 세 배 이상 얘가 더 센 거예요. 어, 엄청나죠. 화력이 엄청납니다. 이거 엄청나게 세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장점이 사이드를 풀어서 이렇게 접으면 아이씨 테이블이 없다 하시더라도 어떤 테이블에 이렇게 올려놓고 쓰시기도 참 좋게 만들어 놨고요. 아이씨 테이블에 넣을 때는 이렇게 착 날개 펴가지고, 예, 이렇게 넣으시면은 아주 어, 빌트인으로 딱 맞춤으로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옆에는 디얼스의 쿨러백입니다. 얘도 한동안 품절이었다가 저희 매장에 이제 얼마 전에 들어왔어요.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덥다 보니까 좀 시원하게 캠핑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 이제 얼음 막 꽉 붓는 거야. 그 맥주 막 음료 막 꽂아놓고 둘러 앉아가지고 착 마시는, 예, 그게 바로 캠핑이죠. 그렇게 쓸 수 있는 요 쿨러백도 요 안에 보냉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얘 가격은 삼만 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양한 아이지티를 조합할 수 있다는 게 이 테이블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테이블 구매하실 때 컬러는 이제 카키랑 블랙이기 때문에 어, 다 신형으로 분체 도장에서 업그레이드해서 갈 거거든요. 요 색상을 선택하실 때 하나 더 선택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바로 요 하단에 메쉬망입니다.
요 메쉬망 끝내주죠. 이거 국내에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다 실리콘 소재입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가성비 좋은 하단 메쉬망을 만 원 더 추가하면 함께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하실 게 두 개죠. 내가 카키 색깔 할 건지 블랙 색상 할 건지, 그리고 하단 메쉬망 할 건지 말 건지, 이렇게만 선택하시면 기본적으로 테이블과 메쉬망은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유닛들을 이제 선택하시려면 저희가 밑에 링크를 따로 걸어 놓겠습니다. 원하시는 거 들어가서 선택하시면 저희가 발송할 때 같이 발송을 드릴 겁니다. 자, 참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구매하신 분들도 막 득템했다고 좋아하시고 후기도 엄청나게 좋은 레드스노우의 분체도장 신형 IGT 테이블입니다. 구형 대비해서 이 도장 자체가 퀄리티가 달라졌기 때문에 받아보시면 분명히 이 품질 면에서 만족을 하실 거고요. 가성비는 정말 끝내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분체도장 신형으로 업그레이드된 IGT 테이블의 가격은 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하단에 메쉬망 선택하시면 십육만 구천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쉬망이 만 원이라는 것도 놀랍다. 그죠? 그리고 필요하신 요 여러 가지 유닛들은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뭐 화로대 같은 경우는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스텐바스켓 같은 경우는 이만 삼천 원, 아크릴 상판은 투명 삼만 육천 원, 불투명 삼만 칠천 원, 그리고 플레이트 버너는 십오만 원, 그리고 실버형은 십이만 칠천 원, 부앤오프 강력한 버너 얘는 이십사만 원이에요. 그리고 디얼스의 쿨러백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얘 이제 사전 예약 아닙니다. 구매하시면은 바로 댁으로 발송 가능해요. 그러니까 예약을 놓치셨던 분들은 빨리 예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